오늘은 2023년 롯데의 라인업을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오프시즌 동안 많은 변화가 생긴 롯데이기 때문에 주전 라인업을 구성하는 것도 상당히 재미있는 작업이었습니다. 특히 2022년 시즌이 끝나고는 롯데의 상징과도 같던 이대호가 은퇴했죠. 이대호는 2022년 시즌 롯데 팀 내에서 홈런 1위, 타점 1위를 기록했어요. 그래서 이대호가 없는 타선의 공백을 메꾸는 것이 가장 큰 숙제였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FA 시장에서 유강남과 노진혁을 영입하면서 이대호의 은퇴로 생긴 공격력을 메꿨습니다. 그리고 이 두 명의 가세는 이대호의 공백을 메꾸는데 그치지 않고 롯데 라인업에서 자동아웃 수준의 공격력을 보여주던 포수와 유격수 자리도 메꾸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기대하게 합니다. 2022년 2할에도 미치지 못하고 OPS도 0.5를 갓 넘겼던 롯데 포수진은 이제 더 이상 상대팀에게 쉬어가는 타순이 아닙니다. 노진혁이 가세한 유격수 쪽도 말하면 입 아플 수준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고요. 지금까지 2023년 롯데 주전 라인업에 반영될 변화 요소를 살펴봤고요. 본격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주전 라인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리는 라인업은 순전히 제 감으로만 짠 라인업입니다. 1번 안치홍, 2번 고승민, 3번 렉스, 4번 한동희, 5번 전준우, 6번 노진혁, 7번 김민수, 8번 유강남, 9번 황성빈. 기본적으로 한동희가 내년 1루를 본다는 가정을 했고 김민수가 3루를, 그리고 전준우가 지명타자로 들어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출루율이 높지 않은 황성빈은 1번보다는 9번에 놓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여러분은 제 감을 알고 싶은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라인업을 들고 왔습니다. 2022년 시즌 타순별 기록을 감안해서 짠 라인업입니다. 즉 선수 개개인별로 가장 성적이 좋았던 타순을 고른 겁니다. 렉스의 경우 다른 타순보다도 1번 타자로 나왔을 때 성적이 가장 좋았습니다. 황성빈도 2번 타자로 나왔을 때 본인의 시즌 성적을 훨씬 상회했고요. 이런 식으로 라인업을 구성했는데요. 1번 렉스, 2번 황성빈, 3번 안치홍, 4번 전준우, 5번 한동희, 6번 노진혁, 7번 고승민, 8번 김민수, 9번 유강남. 특이할 점이라면 노진혁, 고승민, 김민수가 모두 7번 타자였을 때 가장 좋은 활약을 했는데 7번 타수는 한 자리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셋 중에 7번에서 가장 좋았던 고승민을 7번 타자로 넣고 노진혁과 김민수를 6번과 8번에 넣었습니다. 어떠신가요? 이대호 없는 주전 라인업이 헐거워 보이긴 합니다만 제 눈에는 유강남과 노진혁이 가세하면서 라인업에 구멍이 없어진 것이 오히려 좀 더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이제 상대팀은 7명이 아닌 9명의 롯데 타자를 상대해야 됩니다. 롯데 팬들은 저마다 생각하는 라인업이 모두 다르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라인업을 생각하고 계시나요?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